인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스피가 신고가를 기록했어요. 최근 시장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코스피 지수가 이번 주 내내 급등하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가 최근 강세를 보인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부의 증시 부양 의지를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현재 국내 증시는 정부 정책의 방향성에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연초에만 해도 이천 포인트 중반대에 있었는데 삼천이백 포인트까지 지수가 급등했던 게 정부가 코스피를 오천 포인트까지 보내겠다고 하면서 증시 부양에 대한 의지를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칠, 팔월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코스피 지수가 횡보했습니다. 지수가 또 횡보했던 이유도 대주주 양도세 기준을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인하하는 것을 추진하면서 정말 증시를 부양할 의지가 있는가 하는 의구심을 시장 참여자들이 갖기 시작했고, 그에 따른 불확실성 때문에 지수가 상승하지 못하고 횡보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 대통령 취임 백 일 기자회견 전부터 대주주 양도세를 오십억으로 유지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번 주 초부터 지수가 급등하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뚫고 상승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미국 증시의 상승이 있습니다. 미국 증시의 경우도 현재 신고가를 돌파하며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 미국 증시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이유는 금리 인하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질 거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이번 주 오라클이 오픈 에이아이와 대량 계약을 체결하면서 하루 만에 주가가 사십 퍼센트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국내 에이아이 반도체와 연관이 있는 특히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수급이 집중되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두 종목 모두 주가가 급등했고, 전반적으로 국내 증시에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즘 시장에서 잘 가는 테마는 무엇이 있나요?
일단 가장 크게 두 가지 분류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분류는 단기 매매하기 좋은 테마입니다. 단기 매매하기 좋은 테마로는 조선 테마가 최근 시장에 광기를 보이면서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조선 테마의 대장주로 정말 가파른 기울기로 상승하고 있고, 동일 스틸럭스나 또 세진중공업, 또 삼영엠텍이나 에스케이오션플랜트 같은 주식도 조선 테마로 급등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종목들은 대부분 중형주나 또는 중소형주 정도의 종목으로 이전 유월, 칠월 상승장에 상승했던 대형주가 아니라 최근 시장 트렌드는 이렇게 중소형주 위주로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 테마 외에도 로봇 테마도 이번 주 강세를 보였습니다. 삼현이라는 종목이 주도주로 상승했고, 현대무벡스나 제닉스 로보틱스 같이 로봇 테마도 중소형주 위주로 급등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목요일에는 연료전지 테마도 주도 테마를 이루면서 상승했는데 한선엔지니어링, 범한퓨얼셀, 그리고 두산퓨얼셀 등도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농심과 오뚜기 같이 라면 관련주도 급등했는데 금요일에는 엠에스씨라는 라면 관련 중소형주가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단기 매매로 공략하기 좋았던 테마의 종목들을 살펴보면 대부분 대형주보다는 중형주나 소형주가 많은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시장에서는 중소형주가 강세를 보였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중소형주를 공략할 때 잘 먹히는 매매 기법은 무엇이 있나요?
저는 중소형주가 강세를 보이는 시장이고 주도 테마가 뚜렷한 날에는 상한가 따라잡기 기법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제가 상따한 종목이 많았어서 뭐가 있었는지 다 기억도 나지 않는데 제가 삼현도 상따를 했었고 동일 스틸럭스도 상따를 했었고 한선 엔지니어링도 상따를 했습니다.
상따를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나요?
저는 무조건 그날 가장 센 테마의 대장주만 상따로 공략하고 있습니다. 상한가 근처에 있다고 아무 종목이나 상따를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그날 가장 센 주도 테마여야 되고 해당 테마의 대장주인 종목만 상따를 합니다. 상따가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주도 테마의 대장주 위주로 상따를 하면 잘 됐을 때는 다음날 갭상승을 크게 주면서 수익을 많이 내고 테마 분위기가 완전히 무너지지 않는 이상 대장주는 크게 하락할 확률이 낮기 때문에 잘못돼도 본전이나 약간의 손실로 매도할 수 있어서 손익비가 아주 좋은 매매법입니다. 상따하실 때 주의하셔야 되는 상황은 테마주를 상따한다면 해당 테마 분위기만 크게 무너지지 않는다면 대장주 같은 경우 다음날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개별주의 경우 언제 상한가에 풀릴지도 예상하기가 쉽지 않을 뿐더러 다음날에 갭상승을 크게 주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은 유의하셔서 매매하면 좋겠고 또 시장 분위기도 아주 중요합니다. 시장이 상승장이고 상한가 가는 종목이 많고 또 그 종목이 다음날에 갭상승을 많이 주는 시장에는 상따를 했을 때 잘 풀리지도 않고 다음날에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많지만 상한가 가는 종목이 많이 없는 시장이고 상한가에 들어갔다고 해도 상이 자주 풀리거나 다음날에 갭상승을 잘 하지 못하는 시장에서는 상따를 해도 실패할 가능성이 높으니 시장 분위기를 잘 보시면서 기법을 활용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테마주 매매의 경우 주로 중형주나 소형주가 움직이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대형주의 경우에는 국내 증시의 시가총액 일 등이랑 이 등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최근 급등하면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시장에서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너무 강한 날에는 시장의 유동성이 이 두 종목으로 쏠리기 때문에 단기 매매하기 어려운 날이 있습니다. 특히 금요일인 오늘 같은 경우도 하이닉스가 칠 퍼센트 상승하고 삼성전자가 이 퍼센트대 정도 상승하면서 외국인 수급이 이 두 종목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너무 강한 날에는 지수가 많이 오르는 것 같아도 생각보다 단기 매매하기에 쉽지 않은 날일 수 있으니 포모를 가지시고 억지로 수익 날 종목을 찾아다니면 손실을 보실 수도 있으니 이런 점들도 유의하셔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주신 대로 시장이 강세를 보이면서 거래대금도 많이 늘었는데 최근 매매하실 때 비중 조절이나 전략은 어떤 식으로 가져가고 계신가요?
먼저 비중부터 말씀드리면 최근 시장에는 비중을 그렇게 많이 올리기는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비중을 크게 올리기 쉽지 않은 이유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최근 시장은 중형주나 소형주 위주로 테마주들이 상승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전 유월, 칠월 상승장처럼 대형주가 움직이는 시장은 아니라서 비중을 크게 높여서 매매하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매 비중 같은 경우는 크게는 올리지 않고 있고, 대신에 시장이 상승장이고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좋은 종목이 있다면 이전보다 훨씬 더 오버나이트 하는 비중도 높아졌고 상따 매매하는 비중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장이 좋고 상승장이라고 이 종목 저 종목 따라다니면서 너무 많은 매매를 하려고 하면 오히려 뇌동 매매를 유발하고 여기저기서 다 손실이 날 수 있으니 매매 횟수를 너무 늘리시기보단 강한 테마가 형성되는 날에 집중해서 매매를 하는 것이 수익을 제일 많이 낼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시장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정부 정책을 확인했고, 그리고 미국 시장도 상승하면서 지수가 신고가를 뚫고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는 시장이고, 테마 같은 경우는 조선 테마나 로봇 테마, 특히 중소형주 위주로 테마주들이 상승하는 시장이고, 대형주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관련주 위주로 수급이 집중되고 있는 시장입니다. 여러분들의 이번 주 시장은 매매하기 어떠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